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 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웃지 않고 하루를 보낸 사람은 그날을 낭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많이 웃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점동면 청정한 숲세권에 땅 넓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본 매물은 부지 면적이 747.5제곱미터로 226평인데요. 그 중에 대지 전용 면적이 197평이고 도로 지분이 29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93제곱미터로 28평의 단층으로 일반 목구조이고요. 매매가는 2천을 더 내린 3억 6천만 원의 급매물입니다. 본 매물은 조용하고 청정한 곳에서 건강한 먹거리도 재배하시면서 산책도 하실 수 있고 또 레포츠 활동도 즐기시면서 간간히 쉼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규돌이가 추천드리는 귀한 매물입니다. 이곳은 단지 주변이 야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또 울창한 소나무가 우거진 숲세권인데요. 소나무 숲은 우리 몸에 정말 유익한 피톤치드 물질이 많이 방산되기 때문에 무병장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전체 구조는 방 2개와 욕실 2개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었고요. 외부 창고 2개와 태양광 3kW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료 걱정 없이 마음껏 누리시면서 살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이고요. 시원하게 트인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힐링하면서 전원생활 하시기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최근에 성장관리계획구역 일반형으로 지정되어 있어 미래가치도 기대가 되는 지역이고요. 현재 기반시설로는 LPG가스와 상수도와 개별정화조를 사용합니다. 사용 승인은 2018년 11월 20일로 현재 6년 경과되었고요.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 주차는 전용 주차장 2대가 확보되었는데요. 카포트가 설치되었기 때문에 차량 관리하시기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기 좋고 산세 좋은 쾌적한 청정지역의 단지 내 전원주택인데요. 이 단지 주변에도 대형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어 현재 고급 주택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으로서 단지가 깨끗하고 조용해서 힐링하기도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인프라 정보를 말씀드리면 주 생활권인 점동면 소재지는 자차로 5분 내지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중고 학교는 물론 농협 하나로마트와 은행과 각종 행정기관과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 도로변에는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어 생활하시기에도 그리 불편하지 않은 곳이고요. 그리고 또 자차로 2분 내지 3분 정도만 나가시면 맑고 깨끗한 남한강이 있기 때문에 강변 레포츠를 즐기시기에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단지 주도로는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연결되었는데요. 8m로 상당히 넓게 아스콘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도로에는 CCTV가 설치되었기 때문에 방범상으로도 안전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도로는 소방도로인데요. 소방도로도 6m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도로 양쪽으로는 이웃집들이 옹기종기 정겹게 살고 있는 전원마을인데요. 대지 평수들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승용차 두 대가 나란히 주차된 모습이 보이고 있죠. 이곳이 오늘 매물의 전용 주차장인데요. 콘크리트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튼튼하게 카포트가 설치되어 있어 차량 관리하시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좌측으로는 넓은 철제 대문과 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적 경계를 따라서 굵은 철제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을 통해서 들어가면 바로 현관문이 나오고요. 현관문 위쪽에는 포치로 되어 있는데요. 포치가 주차장 지붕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들이칠 염려가 없습니다. 주차장을 지나면 주택 좌측으로 텃밭이 상당히 넓게 조성되었고요. 텃밭과 주택 사이에는 잡초가 올라오지 않도록 자갈을 깔아 놓았습니다. 텃밭 입구에는 거름포대도 보이고 있고요. 또 바로 옆에는 화이트 색상의 철제 구조물이 아치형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이 아치의 용도는 넝쿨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만든 구조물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러한 시설들은 대부분 대충 얼기설기로 만드는 경우가 많지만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텃밭 같은 경우는 토질도 좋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기 때문에 농작물이 잘 자란다고 합니다. 텃밭에는 지난해 농작물을 재배하셨던 모습이 남아있는데요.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시면 한 가정이 드실 양은 자급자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텃밭 가장자리를 보시면 멋진 자태를 뽐내고 서 있는 소나무가 마치 터줏대감처럼 서서 텃밭을 든든하게 지키고 있고요. 적자두나무를 비롯해서 구찌뽕과 호두나무와 블루베리 등 과실수들도 여러 그루 식재되었는데요. 고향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텃밭입니다.
LPG 가스통과 게이지 시설도 보이고 있는데요. 기반시설은 LPG 가스와 상수도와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태양광 3kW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텃밭 우측으로는 잔디정원으로 조성되었는데요. 부지 면적이 226평으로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정원 한켠에다 정자와 창고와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셨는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자를 보시면 직사각형으로 널찍하고 튼튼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앞이 시원하게 트여 있기 때문에 멋진 풍광을 바라보시면서 정자에 앉아 차도 마시고 독서도 하실 수 있고요. 또 친지들이 오시는 날에는 함께 둘러앉아 담소도 나누시면서 식사를 하셔도 아주 좋은데요. 이곳은 손꼽히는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추운 동절기만 제외하고는 언제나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쉼터 공간입니다. 바로 옆에는 태양광 3kW가 설치되었는데요. 전기요금 걱정 없이 가전제품들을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태양광 대금은 완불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쓰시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 아랫부분에는 창고와 연결된 넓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야외에서 활동하실 때 유용한 공간인데요. 화덕과 장작도 보이고 있고 또 야외 수도시설도 있기 때문에 텃밭에 물을 주시거나 야외 행사 때 편리하게 물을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데크 옆에는 전원생활 하실 때 꼭 필요한 넓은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창고 문을 열어보면 상당히 넓은 창고 모습이죠. 입구에는 장작도미도 보이고 있고요. 이곳에는 앵글 선반을 설치해서 각종 가재도구들을 수납하고 계시는데요. 본 매물은 이 창고를 비롯해서 주택 뒤쪽으로도 이동식 창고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각종 농자재들을 보관하시기도 편리하겠습니다. 정원 가장자리에는 펜스를 따라서 정원수와 각종 야생화들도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또 작은 벤치 의자도 보이고 있는데요. 참으로 정겨운 모습입니다. 마치 파란 하늘과 맞닿아 있는 듯한 야산 아래 펼쳐지는 아름다운 정원 모습인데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적당히 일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면서 건강관리하시기 딱 좋은 매물입니다. 주택 좌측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연산옥 나무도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거름용 포대도 상당히 많이 쌓여져 있는데요. 전문적인 농업인도 아니신데 농사를 제대로 지으시는 것 같습니다.
에어컨 실외기도 이곳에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 끝부분에 설치된 창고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창고 안에는 잔디깎기를 비롯해서 이미 사다 놓은 장작도 상당히 많이 적재되어 있는데요. 장작은 아주 오랫동안 쓰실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데크로 올라가 볼 텐데요. 데크는 정원에서 3계단 정도 높게 설치되었기 때문에 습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데크에는 안전하게 난간도 설치되어 있고요. 렉산으로 지붕이 씌워져 있어 이용하시기도 편리하겠고요. 앞조망도 시원스럽게 트여 있어 풍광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주인분께서 집을 사러 오셨을 때 집도 단층이라서 좋았고요. 주변이 청정하기도 하고 또 1.5km 거리에 있는 남한강을 가보고 나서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남한강은 자차로 약 3분 정도면 갈 수 있고요. 강변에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날마다 운동하시기도 좋았다고 하시면서 계속 살고는 싶었지만 최근에 출퇴근하기 어려운 곳으로 발령이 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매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문에는 번호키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 우측에는 전기 통신단자함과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깔끔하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3칸짜리 키 큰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었는데요. 그 중에 한 칸은 거울이 들어가 있어 외출하실 때 복장 점검하시기도 용이하겠습니다. 망입유리로 시공된 삼연동 중문을 열면 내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좌측을 보시면 목재 책장으로 가벽처럼 설치를 해서 주방 쪽을 살짝 가리도록 했는데요. 일거양득의 효과를 냈습니다. 주택은 28평으로서 내부 구조는 방 2개와 욕실 2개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된 단층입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을 보실 텐데요. 거실과 주방은 LDK 구조로 시원스럽게 트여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 도배는 실크벽지로 했고요. 거실 천장은 경사진 지붕으로 시공을 해서 층고를 높였는데요. 시원스럽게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거실 우측으로는 대형 책장이 놓여져 있고요. 또 거실에는 소파 대신 6인용 탁자 세트를 놓았는데요. 탁자에서는 식사도 하실 수 있고요. 독서도 하고 차도 마시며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남향쪽으로 설치된 발코니 창은 단열과 방음성이 아주 좋은 LX하우시스 지인 복층 페어그라스 이중창으로 설치되었는데요. 블라인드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좌측 아트월에는 전체 편백나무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로 연출되었고요. 좌우 양쪽으로는 채광환기창 2개를 설치해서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빛까지 들어오도록 했는데요. 이렇게 아침에서부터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도록 설계되었고요. 그리고 또 이곳에는 KT와 LGU 플러스 통신 케이블이 인입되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창호는 이중창과 방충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내다보이는 조망도 보시면 멀리까지 시원스럽게 트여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주방인데요. 주방 입구에는 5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었고요. 식탁 위에는 한 구짜리 인덕션이 빌트인 되었기 때문에 찌개 등을 드실 때 보글보글 끓이시면서 따뜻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했고요. 하부 쪽에는 수납 공간을 설치해서 수납력을 높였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디귿자 형태로 설치되었는데요. 모두 한샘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싱크대 우측에는 키 큰 장 안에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 놓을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취사용으로는 3구짜리 가스쿡탑과 후드가 설치되었고요. 와이드 싱크볼과 채광환기창과 물빠짐용 선반도 잘 설치되었습니다. 코너 부분에는 소형 가전제품들을 놓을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싱크대 반대편 쪽에는 대형 냉장고를 비롯해서 김치냉장고와 냉동고까지 나란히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안쪽으로 설치된 포켓도어를 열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다용도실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서 건식으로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곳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놓을 수 있도록 공간이 확보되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열 효율성이 아주 좋은 귀뚜라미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도 넓게 설치를 해서 공기순환도 잘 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 좌측으로도 선반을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침실 공간인데요. 방은 두 개로 구성되었고요. 먼저 첫 번째 메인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넓고요. 또 자동문이 설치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욕실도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책걸상과 퀸사이즈 침대와 서랍장 등 가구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여유 공간도 많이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이 방에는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을 남향쪽으로 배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는데요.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는 방이고 이 방 창문을 열면 정원 너머로 시원하게 트인 조망을 날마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안방 전용 욕실을 보실 텐데요. 욕실 내부는 그레이와 베이지 톤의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사이즈는 그리 크지는 않지만 상당히 깔끔한 욕실입니다. 전용 욕실에는 좌변기와 롱다리 세면대와 레인샤워기가 설치되었고요. 거울과 수건장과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와 코너 선반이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 메인방에서 나가 좌측으로 돌아서면 공용 욕실이 나오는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던 전용 욕실보다는 좀 더 넓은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코너 선반과 대형 거울문이 들어간 수건장이 깔끔하게 설치되었고요. 환풍구와 레인샤워기가 설치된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침대와 상당히 넓은 장롱과 화장대까지 놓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있는 넓은 방입니다. 이 방에 놓여진 장롱은 4m로 상당히 넓은 장롱인데요. 장롱을 놓으시거나 붙박이장을 설치하실 때 사이즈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점동면 청정한 숲세권의 땅 넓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본 매물은 부지 면적이 226평으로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주택은 28평의 단층으로서 은퇴 후에 두 부부가 공기 좋은 곳에서 건강관리하시면서 소일거리로 농작물도 재배하실 수 있고요. 오순도순 살기 좋은 힐링 전원주택입니다. 매매가는 2천을 더 내린 3억 6천만 원의 급매물로 착한 가격인데요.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에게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춘분도 지났는데요. 봄날의 고운 햇살과 향기를 더해가는 봄꽃들의 향연처럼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